나는 여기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나갈 거야.
오케이. 그러면 다른 사람은 했겠지?
<laughs> 거기까지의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응, 다른 사람 했겠지?
여기서 한 번 더 영철 씨 선택하지 않겠죠? 자, 가고 있습니다.
자, 영숙 씨는 과연?
Hi. 배고파? 왜?
잠깐, 쏘리.
왜? 배고파? 왜?
잠깐, 쏘리.
왜? 벌써 술 먹은 거야?
아니, 아니. 아, 나 지금 다리.
나 오라고? 왜?
나가실래요? 어떡하지? 그러면 준비 이러고 그냥 가요?
난 바로 갈 수 있어. 괜찮아, 나?
저 상관없어.
오케이. 바로 나갈게.
오케이, 그냥 가. 응.
10 minutes? I'll go get you. Your house.
입고 있어.
Yeah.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운동만 하는 그런 마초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내세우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시려는 것 같아서 대화를 나눠보니까 꼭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서.
You're too active, you know?
아, 근데 그게 약간 나 잘 분위기에 약간 되게 잘 휩쓸려가지고 내가 그게 있어.
근데 진짜 진짜 매력적인 거 알아? 진짜.
아, 그래요? 다행이다.
되게 적극적이야. 난 다 그렇게 안 봤거든. 처음에.
약간 도도할 것 같고, 아, 저는 그런 거 좀 못해요.
솔직히 제일 그 before after가 다른 사람.
<laughs> 말이면서. 아, 그래요? 그 정도야?
처음에 몰랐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 You.
아, 진짜?
진짜.
오, I'm flattered. 응. 먹여주는 거야? 아, 여기다 줘.
이거 돼?
응.
자. 혼자 살았었어? 미국에서? 아니 그 캐나다?
엄마랑.
어머니랑?
응.
Just two? Two of you? 어머니가 약간 그 하셨구나. Support.
거의 희생을 했지, 희생을. 우리 엄마는 거의 혼자 지냈어, 진짜. 근데
심심하셨겠다 그러면?
그 이유가 나 때문에. 처음엔. 나 그때 영어 진짜 1도 몰랐고 영어 별로 안 좋아했거든.
야.
아, 영어, 너는 한국어를 잊어버릴 생각으로 영어를 배우라고 여름방학 때 들어오고 2달 동안.
똑같네. You know, I played football, in high school.
응, 미시겠다.
That was pretty good actually.
Really?
You know, I actually thought about going to college, playing football.
아, really?
I was pretty big at the time.
음,
근데 백인한테 안 질려고.
음,
난 사관학교 나왔거든, 사관학교. 근데 너무 무시하는 거야. 알아듣기 힘들어. 막 그 military terms, right?
음,
트러블 많이 보내. 너 가서 죽어봐라 이렇게 하고 부모들이.
음.
그러니까 싸가지 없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좀 빡세구나.
막 되게 막 무시당하잖아.
응,
Right flank march 뭐 어때 막 하잖아.
응,
딴짓하고 있잖아. 막 우리 바보같이.
어?
아, 근데 그거 너무 싫었겠다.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처음에 그랬던 거 있어가지고 아, 너무 싫어.
그래.
그 눈빛들이 아직도 안 잊혀져.
어.
안 그래도 막 힘들어 죽겠는데 울고 싶었어, 진짜.
Was it like white society, huh? You're the only colored people, person.
Pretty much.
Yeah.
그래서 나를 애들이 처음에 안 좋아했어. 영어도 못하는 게 자꾸 와가지고 밥 먹자 그러고.
아, 그럼 마음의 얘기를.
그러니까 이렇게.
야.
데이트 즐거웠어요. <laughs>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이제 유학 경험도 있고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통하는 것도 있었고.
처음에 아무 생각 없었고요. 나가서 좀 얘기를 해보면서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네. 정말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네.
어떤 점이 좀 그렇게 괜찮아 보였어요?
일단은 유학 생활을 하신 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영미권에서 있었으니까 저랑도 통하는 부분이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그 어린 나이 때부터 있으면서 약간 외로움을 있는 사람들이 또 정도 많거든요. 근데 그분은 첫인상은 완전히 정없고 막 그냥 이렇게 약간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그럴 것 같았는데 완전 딴판이더라고요. 너무 여자 여자해서 너무 여성스러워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일단은 끝까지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좀 의외다. 영숙이가 훅 나왔다는 게. 어땠어요? 그거 얘기 안 해줄 거예요? 그냥 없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딱 키워드 하나로 얘기해봐요.
넌 알고 있지? 내가 영숙이 내 눈에 보인다고 했던 거.
얘기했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그게 더 커졌는지 아니면 만나보니 아니든지 이게 있을 거 아니야. 나도 얘기할 것도 있고 커졌어. 나도 얘기할 것도 있고 커졌어.
형, 뭡니까? 어떻게 된 거야? 뭐예요, 뭐예요? 영숙이 뭐예요? 영숙이가 형 콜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온 거야?
이제 알았어?
아니, 알고 있었죠.
맞아.
좋대요?
진짜.
네?
아니, 영철 형님 뭔가 그 관계라는 게 좋고 싫고가 어떻게 데이트 한 번으로 나와.
영수 씨가 제일 처음에 씨한테.
영자
영자 씨, 지금 제 마음속에 훅 하고 들어오셨습니다.
고마워요.
Beautiful tango, until you make me dance.
아, 나는 아까 그 얘기하고 싶어서 올라가서 헬스 받았어, 그 사람한테.
영수 씨한테.
오케이.
이 사람아.
지금 힘주고 있는 거야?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아, 뭔가 했네. 아, 힘을 주고 있는 거였어, 여기.
너 트레이닝 그냥 하는 게 아니야.
아.
나 진짜 용기 냈거든. 나 2층 올라가는 것도 진짜 진짜 떨려. 나 옆에도 못 앉는 내가 거기까지 가기 얼마나 떨렸겠어. 나는 심장이 요동쳐.
어? 요동쳐.
그래서
눈길이 간다.
이게 안 돼. 뭔가 그분이랑 대화를 계속 해보고 싶은데 계속 엇갈린다? 라고 해야 되나? 제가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자꾸 저도 모르게 피하게 되더라고요. 눈도 잘 못 마주치겠고.
인터뷰 누구예요 지금 여자 인터뷰?
잠깐만요.
어?
잠깐만.
아,
재밌는 거 있어. 밖에 와봐. 잠깐만.
재밌는 일 있구나.
아, 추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춥네.
춥다고?
괜찮아요.
뭐야? 하나만 얘기해.
아, 입어요. 괜찮아요.
아니야.
뭐예요?
응?
아니, 뭐야? 뭐 하는 건데? 이게 무슨 일이야?
와봐.
어?
잠깐. 오늘 늦게 잘 거예요?
어?
늦게 자, 오늘?
원래 늦게 자요. 근데 일찍 자려고.
오늘 일찍 자요. 내일 7시 50분에.
<laughs> 7시 50분에?
어? 어.
응.
요트 타러 갑시다.
네?
궁금했던 분하고 데이트를 한 번도 안 해본 거니까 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좀 저는 이제 계속 이 신호를 준 것 같은데 상대방은 그거를 뭐 좋게 받아들였는지 제 방식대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10분 전만 해도 제가 그 옆에 언니한테 이거는 인연은 타이밍 같다고, 근데 그분이랑 나랑은 아무것도 막 안 겹치는 거 봐서는 그런 게 안 되는 건가 봐, 제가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일단 앉아 있다가 갑자기 들은 거라 엄청 놀랐어요. 엄청 놀랐어요. 진짜 대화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었거든요. 너무 아쉽잖아요. 안 해보고.
펼친다.
아, 이제 진짜 요트 어디, 아.
너무 신난다, 그쵸?
오, 오.
네, 다 펼치면은 이제 기울기가 좀 심해져서.
그렇지. 기울기가 있네. 나가볼까?
응. 제가 가도 되는 거예요?
찾아갈게. 내가 먼저.
네.
자.
뭐예요?
자연스럽게 이제 스킨십 할 수 있죠. 자연스럽게.
내가 왜 좋아? 아니. 어머, 너무 부러워.
여기까지 왔는데.
나 빠지면 데리러 올 거야?
네, 갈게요.
진짜지?
응, 같이 빠지자.
부츠 신고?
괜찮아요. <laughs> 가라앉기야 하겠지 뭐.
방송으로 봐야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왜 자꾸 이상한 짓을 하고.
아니.
놔줘. 근데 우리 밖에 나가서 이름 다 알아도 이 이름으로 부를 것 같아.
응. 영자라고?
어.
내 이름? 아, 나 내 이름 예쁜데.
나도 나쁘지 않은데.
<laughs>
근데 어때요? 밖에 나가서, 난 밖에 나가서 만나고 싶어.
나?
어.
카메라 없이?
재밌겠다. 근데 그리고 영자 영수를 부르기?
그렇게 부를 것 같아. 이름 알아도.
응.
그런 거 있잖아. 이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알았어.
기억이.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쩌, 했어, 했어.
일어나요. 안 일어나도 돼?
그래?
안 일어나.
반지 한번 다시 낄까? 어디갔어? 반지 어디 갔어? 이분 반지 뺐어요. <laughs> 이분 반지 다시 주세요, 빨리. 왜 안 꼈어?
나? 아니, 뭔가 자랑하는 것 같잖아.
와.
여자들끼리 그런 얘기 얼마나 하는데요.
딴 사람 다 끼더만.
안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속상해하는데.
정수 씨랑 두 개 다 끼고 있더만 보니까.
나 진짜 매일 볼 때마다 영양제도 챙겨주고 막.
진짜 착해. 나 왜 안 챙겨줬어?
맞아. 챙겨주고 싶었어.
농담이에요.
난 진담인데.
진짜? 나 부산 한번 가도 돼요. 끝나고. 진짜로?
여러 번 와요.
진짜로?
네.
내 눈을 보고 얘기해.
네.
<laughs> KTX에서 같이 이렇게 데이트하는 것도 너무 그리워요.
너무 귀엽다, 그쵸?
그러니까 그립다는 게 해본 게 아니라 되게 하고 싶어. 그러니까 동경의 대상. 손잡고 이렇게.
해봐요.
오늘 너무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미 지금 2시 반인데 이미 아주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데이트가 되게 만족스러웠나 봐요.
네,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되게 좋았어요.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았어요.
요트가 좋았어요? 남자가 좋았어요?
둘 다? <laughs> 갑자기 막 바바바박 가가지고 <laughs> 얘기가 막 <laughs> 눈을 진짜 또렷이 보더라고요. 눈을 진짜 또렷이 보면서 나는 영자라고 계속 말하고 있었다 라고 엄청 확실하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거 좀 놀랐고 그냥 되게 감정 표현을 엄청 솔직하게 하셨어요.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그럼 호감도가 많이 올라갔겠네요.
많이 올라갔어요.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선택은 복수 선택하겠습니다.
그게 뭐야? 복수 선택?
복수 선택이 뭐야?
영숙에게 영원히 마음이 떠난 남자는 물에 빠져주세요.
응?
Let 'em hit me, raise it, baby, stay with me.
아, 그러네, 영상.